안녕하세요. 성인반 피아노 독학 중급 레슨 칠십이 번째 시간입니다. 백사십 페이지고요. 드디어 레벨 이의 마지막 예제곡이네요. 여기까지 오신 분들 너무 대단합니다. 파헬벨의 캐논 변주곡이죠. 어, Variation이라는 게, 어, 변주곡인데 사실 이 곡은 실내악곡으로 작곡됐는데, 어, 뉴에이지 피아니스트 George Winston이 모던한 느낌의 편곡으로 연주해서, 어, 대중들에게 크게 알려지게 되었죠. 캐논이라는 것은 곡 제목이 아닙니다. 뭐 소나타, 푸가 이런 것처럼 어, 작곡 기법의 이름이거든요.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, 어, 변주곡의 한 작곡 기법입니다. 그럼 변주곡이라는 게 뭐냐면 간단한 테마를 변주 일, 변주 이, 변주 삼 이런 식으로 화려하게 발전시켜서 작곡해 나가는 거고요. 자, 이렇게 확장해서 변주할 때 작곡적인 제한사항이 없습니다. 어, 멜로디도 변주가 되면 될수록 좀 더 복잡하게 발전하고 반주 패턴도 바뀌고 화음과 키, 박자도 바꾸면서 아주 화려하게 곡이 전개됩니다. 모차르트의 반짝반짝 작은 별 십이 변주곡이 아주 유명하죠. 그런데 캐논이라는 형식의 변주곡은 곡이 변주가 되어도 코드는 바뀌지 않게 작곡하는 방식입니다. 다른 건 다 건드려도 코드는 건들지 마라, 뭐 그런 거죠. 자, 그래서 백사십 페이지 맨 위쪽에 보시면 멜로디 없이 코드만 쭉 나열되어 있죠. 처음 코드 이렇고, 그 다음 코드, 자, 그 다음, 그 다음, 그 다음 코드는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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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돼 있죠. 파헬벨의 캐논 변주곡은 이 코드 진행으로 작곡되고 변주된 거거든요. 그래서 곡의 처음부터 끝까지 이 코드만 계속 나오는 겁니다. 자, 그럼 코드 name을 적어 볼게요. 첫 번째 코드. 자, 이거 D죠. 자, 여러분들 교재에 코드 적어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코드. 자, A 코드입니다. 자, 그 다음 요거는 C 레 파샵이죠. 자리 바꿈이 됐는데, 자, 요게 B 마이너죠. B 마이너. 자, 그 다음 코드는 파샵 라 도샵. 자, 요거 F 샵 마이너입니다. 그 다음 레 솔 시. 자, 이거 솔시레죠. 솔시레의 이전입니다. 요거 G 코드. 그 다음 요거 D. 그 다음 다시 G 코드. 그 다음 얘는, 어, 에이 세븐이죠. 에이 세븐이 라, 도샵, 미, 솔인데 요게 일 전위, 이 전위 됐죠. 자, 오른손에서 근음은 생략됐습니다. 왜냐하면 왼손에 이렇게 근음이 나올 거니까요. 자, 그럼 처음부터 볼게요. 첫 네 마디는 코드도 없고 멜로디도 없죠. 이렇게 베이스 라인만 있습니다. 자, 손가락 번호만 좀 유의하면 되겠네요. 처음에 일, 삼, 자, 그 다음에 일, 삼, 그 다음 바로 옆에 이, 일. 자, 근데 이제 솔을 칠 때는 삼으로 바뀌죠. 삼, 이. 자, 요게 계속 반복입니다. 자, 이 왼손 패턴은 세 번째 페이지까지 똑같이 유지되고요. 세 번째 페이지인 백사십이 페이지 셋째 줄부터 옥타브로 바뀌죠. 자, 이때 왼손 보면 요렇게 D, 그 다음 A, B, F sharp, G, D, G, A. 자, 이 패턴이 또 곡 끝날 때까지 쭉 가는 겁니다. 왼손은 이게 끝이에요. 자, 이제 오른손 볼게요. 두 번째 줄부터 멜로디가 나오죠. 파 샵, 미, 레, 도 샵, 시. 자, 이 번, 이 번 손가락으로 라, 시, 도 샵. 자, 그리고 페달은 코드별로 밟으면 되거든요. 그리고 코드가 바뀔 때마다 뗐다 밟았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줄은 두 번째 줄에 쳤던 멜로디 밑에 이렇게 음을 한 개 더 첨가하는 겁니다. 그래서 삼 도 구성으로 만들었죠. 그래서 멜로디는 똑같아요. 이렇게. 그 다음 손가락 번호만 잘 보면 되겠죠. 그 다음 사, 이, 그 다음 여기 일, 삼, 사, 이 다음에 에이 세븐은 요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 페이지. 자, 방금 했던 패턴에 음을 한 개 더 넣었죠. 그럼 이거 세 개 합해서 코드가 그냥 D 코드 이렇게, 자, A 코드 이런 식으로 되죠. 음이 세 개니까 아예 코드가 되는 거죠. 자, 처음부터 해보면 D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A, 자, B 마이너, F 샵 마이너, 마치 아르페지오처럼 된 거죠. 하나, G, 그 다음 D, G, 에이 세븐 요렇게. 다음 줄은 멜로디를 진행하면서 내성에서 이렇게 아르페지오를 넣었죠. 그래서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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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자, 멜로디가 요거죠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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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요거 안에서 반주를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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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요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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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자, 그래서 이분음표 부분이 멜로디고 아래에 있는 음들이 반주 패턴이 되는 거죠. 자, 다음 줄은 셋째, 넷째 박도 다 팔분음표로 바꿨죠. 자, 방금 했던 거는 딴, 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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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 딴 사분음표였는데, 자, 이제 딴, 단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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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, 단, 단. 그렇죠. 자, 그래서 그냥 코드의 아르페지오입니다. D 코드, 그 다음에 멜로디 A 반주, 그 다음 B 마이너의 멜로디 반주고, F 샵 마이너 멜로디 반주, G, D, G, A 세븐. 이때 손가락에 이, 일 이렇게 돼서 다시 위로 올라가는 거죠. 자, 방금 했던 거는 아르페지오가 첫 박시고 따, 따라라 이렇게 나오는데, 자, 이제는 처음부터 같이 딴, 단, 딴, 단 같이 나오죠. D 코드. 자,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은 멜로디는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죠. A. 자, 멜로디는 이렇게 누르고 있고 반주만 왔다 갔다 이렇게 되고, 자, B 마이너, 자, F 샵 마이너, 그 다음에 G, D, G, A, 손가락 이, 일. 자, 악보상으로 보면 좀 어려울 것 같이 보이지만 막상 쳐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죠. 그냥 코드의 아르페지오일 뿐이니까요. 자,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볼게요. 자, 이제 멜로디의 리듬이 바뀌었죠. 점 사분음표, 팔분음표. 자, 근데 이게 반주랑 붙어서 이런 느낌이죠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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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요런 느낌입니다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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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근데 이때 자, 손가락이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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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해서 손을 아래로 밀어주죠. 자, 다시 자, D 코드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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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코드 딴, 이렇게 오 번을 해서 손이 내려가고, 그 다음 B 마이너 역시 오 번으로 해서 손을 좀 아래로 내려보내는 거죠. F 샵 마이너 역시 오 번으로 바꾸고, 그 다음에 G 역시 오 번 딴 손이 아래로 내려가죠. D, D에서는 그대로 G에서 사로 해서 이제 위로 밀-, 밀어주죠. 에이 세븐 이렇게 해서 위로 갑니다. 이 부분은 연습이 좀 더 많이 필요할 겁니다. 다시 보여드릴게요. D 손가락 번호 잘 보시고 A, 자, 손가락 번호 B 마이너, 일단 F 샵 마이너, G, D, D는 그대로 G 밀어내고 A 밀어내고. 자, 이제 다음 넘어가 볼게요. 자, 이제는 멜로디랑 반주가 그냥 통합된 형태로 나옵니다. 음, 딴, 딴, 딴인데 이건 왼손이랑 같이 치면 더 쉽죠. 이렇게 요 패턴입니다. 궁, 짱, 짠, 짠. A, B 마이너, F 샵 마이너, G, D, G, 에이 세븐, 딴, 따란 요렇게 진행됩니다. 자, 이제 여기부터는 왼손이 이제 옥타브로 되는 부분인데, 어, 여기서는 오른손 왼손 같이 치는 게 더 편해요. 그래서 가-, 바로 같이 할게요. 따로 하는 게 더 어색할 거예요. 그래서 같이 하면 이렇게 되죠. D 코드 이렇게 딱 잡고 쿵, 딴, 딴, 딴 이 패턴이죠. 자, 페달은 쭉 밟으면 되기 때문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D만 해볼게요. 쿵, 딴, 딴, 딴. 다시 쿵, 딴, 딴, 딴. 계속. 자, 그러면 코드를 이제 진행하면 되죠. D, 자, 그 다음 A, 그 다음 B 마이너, F 샵 마이너, 그 다음 G, D, G, 에이 세븐. 자, 그 다음 패턴 볼게요. 자, 그 다음 패턴 또 비슷한데, 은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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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짜, 요렇죠. 그 다음에 다 똑같으니까 쿵, 짜, 그 다음 B 마이너, 쿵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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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 샵 마이너, 딴, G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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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따, 쿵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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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따. 자, 이제 그 다음 줄 넘어갑니다. 이제 한 박자 쉬고 일, 이, 삼, 사 이런 식이죠. 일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, 사. 자, 리듬적으로 더 간단해졌죠. 또 똑같이 그 다음 G, 일, 이, D, 음, 그 다음에 음. 자, 막 끝에는 따란 한 개 꾸밈음 있고요. 자, 근데 끝마디 보시면 poco ritardando 있죠. 그래서 점점 천천히 하는 겁니다. 자, 왜 그러냐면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십육 분음표 나오죠. 빨라지니까 부담 없이 칠 수 있도록 배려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. 처음 템포를 유지하면 좀 이렇게 부담스러울 거잖아요. 근데 이게 천천히 되면 딴다다단단 이런 식으로 자, 천천히 치면 충분히 칠 수 있겠죠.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않을 수 있도록 그 노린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쳐볼게요. 딴, 따, 따, 딴, 딴. 그다음에 A 코드 딴, 따, 따, 딴, 따, B 마이너. 예, 페달을 밟고 있으니까 굉장히 쉽습니다. F 샵 마이너 또 뗐다 밟고 딴, 따, 따, 딴, 따. 그 다음 페달 또 떼고 밟고 딴, 따, 따, 딴, 따, D. 자, 그 다음 G, 딴, 따, 따, 딴, 딴, A, 딴, 따, 따, 딴, 딴. 자, 끝에만 좀 달라지니까 요것만 유의하시면 되겠죠. 딴, 따, 따, 딴, 딴. 자, 그리고 여기도 ritardando 돼 있죠. 요렇게. 그다음 A, 따다다다, 딴, 딴, B 마이너, F 샵 마이너, G. 패턴이 계속 똑같기 때문에 예, 첫 두 코드만 되면 그 다음부터는 그다지 어렵지 않죠. 여기도 ritardando 따따따따 딴, 딴. 이제 마지막 빰, 빰, 따라라라란 딴. 이때 two part writing이니까 엄지손가락 계속 누르고 있는 거 아시죠? 그 다음 B 마이너 딴. 자, 여기도 엄지손가락 누르고 있으면서 F 샵 마이너, 그 다음 G 딴. 자, 마지막. 자, 십육 분음표지만 allargando니까 점점 천천히 되겠죠. 그래서 거의 십육 분음표 느낌이 아니고 뭐 팔 분음표 이런 느낌으로 이제 바뀌게 되겠습니다. 점점 느려지면서 점점 크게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쭉 살펴봤는데 첫 네 마디의 코드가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그다지 어렵지 않게 연주할 수 있는 거죠. 자, 그럼 설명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연주해 볼게요. 일, 이, 삼, 사.
자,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 드디어 대망의 이 권이 끝났네요. 자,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니까 레벨 삼를 안 할 이유가 없겠죠. 이 권도 충분히 반복 연습한 다음에 이제 삼 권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